여러분들 3편입니다. 튜닝소로 빨리 갑시다. 라라라 라라레 알밥또똑 중맛 좋아요. 레알밥또똑. 자, 아, 쉣, 뭐야 이 사람. 아, 진짜 내 차에다가 총 쏘죠. 아, 저 다른 사람 플레이어입니다. 제 차 똥차라고 지금 막 총 쏘는 것 같은데요? 똥차는 맞아요. 예. 3,000달러짜리 힘. 야, 이거 더럽기만 하지 그냥 힘은 아까 거보다 더 좋은데요? 자, 튜닝하러 왔습니다.
What can the best mechanic in LS do for you?
캐런 녹슨 레벨 오프로드. 자, 튜닝하는 모습은 뭐 안 보이실걸요? 네. 일단 차량 수리 하고, 자, 내구도 안 하고, 범퍼, 범퍼 안 하고, 도난 절도 방지 하고, 도색, 1차 색상, 크롬, 아, 크롬으로 하니까 더 더러워지네.
When she came in, that's for sure.
자, 클래식. 뭘로 하지? 카본 블랙 안 하고, 아이스 화이트. 화이트로 하면은 화이트로 갑시다. 화이트가 깔끔하네. Ice white. Ice white 하고, 자, 2차 없나? 2차 없네. 2차 색상이 없네. 조직 상징 필요 없어. 자, 창문, 리무진. 아, 리무진 안 하고, 휠 유형, 오프로드, 재고품. 자, 레이더 가죠. 레이더! 그래.
Beauty right there.
자, 그 다음에 휠 색상, 합금. 지금 합금으로 돼 있네. 아이스 화이트 어딨냐?
자, 여기 있고. 자, 끝! 나갑시다. 아, 그래도 더럽긴 하다. 어때요? 아까보단 깔끔하죠? 네. 근데 이 범퍼가 상했네. 자, 오프로드 한번 갈게요. 오프로드 한번 갑시다. 해변 말고 일반 바닷가 쪽 한번 가볼게요. 좀 멀리 가야 되네. 와, 4.49km. 한번 가봅시다. 아, 뒤로 갔어야 되는데? 아! 쫓아 뭐야? 아, 그냥 여러분들 이거 차 망가지면은 또 이거 구하기 어려우니까. 아, 뭐 3,000원인데, 3,000달러인데. 아, 이거 차 다시 타려면 3,000달러에다가 도색까지랑 해가지고 이거 32만 달러 들었는데? 그럼 똑같이 또 하려면 32만 달러 또 써야 되잖아요. 지금 32만 달러가 없어요. 32만 달러 있네. 43만 달러 있어요, 저. 한번 갑시다, 그래.
아, 다른 차도 사가지고 튜닝하고 싶다. 그냥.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들 이거 차고에다 그냥 쑤셔 넣을게요. 차고로 가자. 자. 와, 따 대다리 머네요. 진짜 대다리 머네. 와, 해병하는 것보다 더 물어. 6.27, 6.7, 아, 6.72. 한마디로 6km 72m네. 여러분들 신호 한번 지킬게요. 신호 지키면서 가면은 차가 안 부셔져요. 어차피 차고 들어가면 어차피 차가 고쳐지기 때문에 그냥 신호 무시할게요. <laughs> 야. 와, 렉. 오, 좋은데? 이거 온라인에 들어가면 개인 차량 아니면 그거 뭐지? 이거 튜닝 못해요. 근데 일반에서는 훔친 차로도 튜닝 가능합니다. 근데 무조건 온라인에서는 개인 차량으로만 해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차고를 사야 됩니다. 차고 안 사시면은 그 아까 인터넷에서 차를 못 사요. 그 명심해 두시고요. 저요? 저 집 안 샀습니다. 저 집 안 샀고요. 집 왜 안 샀냐면 그냥 안 샀어요. 예. 집 살려면 현질해야 되더라고요. 온라인에서 집 살려면은 돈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안 사요. 여기로 들어가야 되네요. 오, 오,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오, 사람 박을 뻔했네. 그것도 여성분. 근데 담배 피고 있어서 어차피 괜찮아. 나쁜 거예요. 담배 나쁜 거예요. 자, 들어갔고요. 여기다 저장해놓고 나가서 그냥 차 훔쳐가지고 타면서 놀게요. 자, 나갑시다. 야, 찌기네. 차 두 대. 잊어버립니다. 자, 갑시다.
아, 띠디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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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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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오, 나왔어. 됐어, 됐어. 오, 죽이네. 지금 시간이 GTA 시간 19시 5분. 몇 시인지 모르겠어. 8시인가? 7시 몇 분이구만. 요거는 뭐 1초에 한 번씩 1분이 지나가네, GTA는. 차 한다 없나? 차. 그렇지, 이 차. 아, 이 차 똥차, 똥차. 또 좋은 차 없어, 좋은 차? 오픈카 타고 싶은데, 오픈카? 오픈카 없나? 저 오픈카 아니요? 아니구나. 이거 버팔로인데, 이거 엔진 소리 겁나 오지는데. 아, 오픈카 타고 싶은데? 오픈카, 오픈카, 이 차는 별로다. 어? 웬 스포츠카인데가? 스포츠카 아니고요. 엔진 소리 때문에 스포츠카인 줄 알았어요. 엔진 소리. 엔진 소리 때문에 스포츠카인 줄 알았어요. 어? 뭐지? 튕긴 줄 알았어. 뭐지? 왜 그래요? 아, 아니요? 네, 튕겼네요. 다시 GTA 들어갑니다. 여기 바탕화면에 GTA 있어요. 예. 뭐 짝퉁 샀겠습니까? 어? 안 들어가죠! 그럼 여러분들 끝. 자, 내일 또 방송 찍겠습니다. 그럼 바이.